안녕하세요. 미국 부동산 투자회사 KRE의 대표 김원석입니다. 오늘은 투자 가능하신 매물 들고 나왔습니다. 자, 7644 radford, North Hollywood. Single family, 3 bedroom, 2 bath, 1 car garage. 사이즈는 1700 square feet. 사이즈 좋네요. 단독주택이고요. 사진이 있습니까? 봅시다. 지붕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붕 해야 돼요. 바닥 해야 됩니다. 창문은 업그레이드 되어 있고 바닥 해야죠. 뒷마당 넓네요. Kitchen cabinet은 아깝긴 한데 다 뜯는 걸로. 벌써 물때 많이 탔죠. 바닥에 페인트하고 뒤에 잔디 좀 심고 지붕하고 그렇게 큰 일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1700 square feet인데. 자, 주위에 보시게 되면 7644 레드포드하고 비교 대상은 8006 뱀 Avenue, 노스 할리우드. 올해 3월 18일 날 팔렸고요. 116만 5천 불. 사이즈는 거의 똑같네요. 1725. Redfin 보시게 되면은 리모델링 깔끔하게 잘 끝낸 집이죠. 안팎으로 페인트했고 창문 새 거고 metal gate 해줬고 바닥은 laminate 바닥 깔아줬고요. Shaker cabinet, appliance 제일 저렴한 거 넣어줬고 LED light, 그냥 가장 basic하게 제일 저렴한 것들 붙여서 완성했고 뒤에 뒷마당에 잔디 새거 심어줬고요. 자, 그래서 7644 radford Avenue 구매 가격이 74, 공사 약 15만, 그래서 공사 기간은 약 한 4개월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예상 판매 가격은 110만 불. 그 이유는 바로 옆에 집이 116만 불에 팔렸다. 그래서 저희는 110만 불 예상한다. 관심 있으시다고는 저희 세일즈팀에 연락하셔서 한번 투자 문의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허심탄회하게 여러분들 개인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저한테 질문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제가 아는 한 제가 부동산 expert로서 여러분들한테 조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질문 부탁드리겠고요. 또 다음번에 또 좋은 질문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들어가십시오.